에듀렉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듀렉처는 Edupresso 만든 아, 안드로이드 앱입니다. 현재 안드로이드 아, 로이드 앱으로 예, 제공되고 있습니다. 아, 안드로이드 앱인데 에듀렉처의 기능은 첫 번째, 예, 아, 판서 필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예, 제가 쓰고 있는 게 지금 에드, 에듀렉처예요. 두 번째, 아, 동영상 강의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예, 동영상 강의는 예, 아, 우리 대표님 갖고 계신 교안, 아, 교재 모든 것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. 첫 번째, 예, 엠피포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일반 동영상이죠. 예. 그 다음은 이제 엘이씨라고 Edupresso 개발한 데이터 동영상이에요. 데이터 동영상. 예. 동영상을 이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에듀렉처는 우리 대표님들이 수업에 활용하시면은 아, 교안 가지고 강의하거나 아, 줌 수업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아, Edupresso는 플립북이라고 Edupresso 스마트 플립북이 예, 동작되는 예, 동작되는 동작 앱입니다. 그래서 아, 아주 다양하게 수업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끔 구성하고 아, 바꾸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아, 수업의 혁명을 만드시면서 학생들과 상호작용의 형태로 수업을 할 수 있게끔 아, 지원해 줍니다.